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GoRa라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이 게임은 야옹이에게 물고기를 먹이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한때 게임 방송인들 사이에서 유명했던 게임이기도 한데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가져와 봤습니다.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 게임 화면이 이렇게 작아요. 옛날 게임이어서 해상도 조절도 못합니다. 하지만 또 이런 감성이 있는 거죠. 그럼 한번 바로 가볼까요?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패기 넘치게 아무 키나 눌러봐요. 오케이 하면 자, 좌우키로 이동하고 위키로 점프해요. 참 쉽죠? 야, 안녕하세요. 저 고양이에요. 자, 가볼까요? 행여나 영 좋지 않은 일이 생겨난다면 R키로 재시작해요. R키를 누르면 이렇게 재시작이 되는군요. 좋아요. 가봅시다. 야옹이는 지금 배가 무지 고플 거예요. 물고기는 좋은 단백질 보충이죠. 냠냠. 자, 이렇게 물고기를 먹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아주 쉽죠? 가볼까요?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참 노래는 알레그루즈님의 행... 어찌고저찌고네요. 자, 다 못 읽었어요. 자, 갑시다. 다음으로. 자, 어? 에? 어? 아니, 몸통이 분리가 돼가지고 점프력이 부족해. 아니, 엉덩이 쪽을 올라탈 수 없나? 아, 안돼 안돼. 같이 움직여가지고 이거 안돼. 냐냐, 이거 못 먹는다. 냐옹. 자, 다음. 자, 이번엔 어떤 장애가 있을까요? 장애가 있을까요? 좀 말투가 좀 이상한데. 자, 가볼까요? 아니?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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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점프를 못해. 젠장! 젠장! 몸통이 길어서 점프할 공간이 안 돼. 젠장. 냐냐오. 이번 것도 포기. 자, 이번에는 어떤 장애가 있을까요? 자, 이번에는 물고기가 눈앞에 바로 있습니다. 전에는 점프를 해야지 물고기를 먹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점프할 필요 없이 앞으로만 쭉 가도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떤 장애가 있어도 먹을 수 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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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꼬리 길이가 음, 음 귀여운 수준이네. 다음. 어, 하, 머리가 커졌네요. 자, 이거는 머리가 닿기 전에 점프, 점, 점, 냐. 아, 네, 물고기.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장애가 있을까요? 어? 아무런 문제가 없어. 요. 어? 잠깐만, 이거는 할 수 있다. 이거 먹고 이렇게 먹었다.
아, 아, 먹을 수는 있는데, 자, 추진력을 이용해서 싹 먹을 수는 있는데 다리가 없어가지고 몸통이 못 움직여. 다음 맵으로 못 넘어가. <laughs> 젠장. 젠장. 이, 이번 물고기도 포기해야 되네요. 다음. 어? 머리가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머리가 돌아가는 거 말고 뭐 딱히 뭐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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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회오리! 아. 야, 이 정도의 풍력? 아, 씨, 여름에 더울 일 없겠는데? 자, 이번에는 앞다리가 준내 깁니다. 뒷다리도 준내 기네요. 자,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습니다. 밑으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못 먹어요. 얘는 다리를 굽힐 줄 몰라요. 걔 다리만 길지 다리를 굽힐 줄 모릅니다. 퍼킹 야옹이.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누워 있습니다. 아니, 허리가 그냥 삼백육십 도로 꺾였네요. 허리가. 자, 점프를 할 수 있을까요? 점프를 하면 머리부터 떨어집니다. 자, 하지만 점프를 하면 어? 쌉 가능? 가능할지도? 끝에서 추진력 받고? 어? 안 되겠죠. 어? 제작자가 일부러 안 되게 아슬아슬하게 딱 저렇게 떨어지게 했겠죠. 이번 것도 못 먹습니다. 다음. 자, 이번에는 귀가 뾰족해졌어요. 이 귀로 물고기를 꽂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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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댁. <laughs> 자, 이번에는 기린이 됐습니다. 입으로 먹어야지. 야, 기, 기린도 목은 숙일 수 있어. 자, 이번에는 똥꼬로 움직이네요. 자, 똥꼬로 먹을 수 있나요? 입으로 먹으라니까. 뒤로 돌아봐. 어? 저 먹는다. 아, 자, 먹어! 왜 눈앞에 있는데 먹지 못하니? 어, 먹어! 먹으라고! 왜 눈앞에 있는데 먹지 못하니? 똥꼬! 먹으라고! 똥꼬! 자, 이번에는 어? 평범합니다. 아주 평범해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문제라고 볼 건 이 앞에 있는 움직이는 발판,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냥 발판만 밟고 점프를 안 해요. 여러분들, 점프를 안 해요. 어? 어, 했다, 한다, 한다, 한다! 했잖아! 너 점프할 줄 알잖아! 너 점프할 줄 알잖아! 저거 먹을 수 있는 거지?
아니, 못 먹어. 도리도리 못 먹어. 도리도리 못 먹어. 젠젠 먹을 수 없어. 제작자.
어허허허.
도리도리.
<laughs> 어, 끼었다. 아, 아, 아. 어, 씨, 제작자!
그저 물고기를 바라만 보는 이 퍼킹 야옹이. 하지만 저는 아까 봤죠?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걸. 흥! 자, 여기 다시. 흥! 다시. 점프를 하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안 가죠. 무슨 느낌이냐면 점프키를 누르면 앞으로 안 가죠. 그냥 이 고양이는 사실 물고기가 먹기 싫은 거야. 어? 그런 거잖아. 맞잖아. 너 물고기 그냥 먹기 싫은 거잖아. 그냥 물고기가 먹기 싫은 거잖아. 그냥 야옹인데 그냥 물고기 알레르기가 있는 거잖아. 그런 거잖아. 진짜. 아, 봐봐. 앞으로 안 가져요. 자, 포기합시다. 그냥 이 야옹이는 그냥 물고기 알레르기가 있는 거예요. 자, 포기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장애가 있을까요? 점프를 하면 복사가 되네요. 점프가 안 되고 복사만 됩니다. 심지어 네 마리까지 복사하니까 머리가 커가지고 안 가져요. 이런 젠장. 자, 그냥 갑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장애가 있을까요? 이건 그냥 솔직히 점프만 해도 먹을 수 있는데 그냥 평범하게 점프를 할 수 있게 해주, 해줬을까요? 아니요. 이 퍼킹 제작자 절대로 못 먹게 했을 겁니다. 자, 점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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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는데. 점프가 안 돼. 어, 어, 머리가 커서 못 지나간다. 머리 낮춰야지. 어, 못 지나간다. 머리 낮춰야지. <laughs>
냐옹.
자, 이번에는 앞다리가 없어지고 앞바퀴가 생겼습니다. 그냥 갈 수 있을까요? 딱 봐도 엄청난 속력으로 인해 그냥 앞으로 가겠죠? 하, 너무 뻔했어. 자, 이번에 고양이는 좀 표독해졌어요. 표정을 보세요. 지금 제 표정이랑 비슷해요. 이 표독한 표정. 근데 물고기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먹을 수 있을까요? 어? 먹었다. 오호! 오! 초식 동물이 된 듯하다. 그게 뭔 개소리야! 고양이가 왜 초식이야! 안, 안 먹어? 너 그냥 물고기 싫어하는 거잖아, 그치? 너 그냥 물고기 싫어하는 거잖아. <laughs> 자, 물고기가 있고요. 고양이가 있습니다. 점프가 될까요? 나루호도!
빰빰빰 빰 빠밤 냐로호.
대기권 돌파합니다. 대기권 돌파. 나루호의 발사 성공을 축하합니다.
어, 앞으로 가지네요. 어, 어, 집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 아 뒤로 못 가네요. 나로 발사할 때 물고기 쪽으로 가면 물고기 먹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실험을 못하네. 자, 일단 집에 왔습니다.
야옹이는 무사히 집에 도착해서 맛있는 사료를 배불리 먹었답니다. 별별별별별. 어, 와, 해피엔딩. 역시 생 물고기보다는 인간이 만든 사료가 제일 맛있지. 냐옹.